올 시즌 한화는 리빌딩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줘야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일선발 킹험 선수의 역할이 중요한데요. 오늘 이 킹험 선수의 피칭은 어떻게 좀 보셨나요?
네, 킹험 선수가 이 시범 경기 지금 세 번째 등판인데 첫 경기에서는 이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약간 불안한 모습을 출발을 했는데 오늘은 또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예순네 개의 공을 던지면서 사 점 이 이닝 무실점을 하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는데요. 오늘 보시면은 킹험 선수가 이 빠른, 빠른 속구, 체인지업, 커브, 그 다음에 또 투심, 다양한 구질을 또 선보이면서 이 타자들의 타이밍을 좀 빼앗았는데요.
어.
이 자, 지난 시즌에 킹험 선수가 이 십 승 팔 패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알에이도 삼 점대였단 말이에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도 십 승 이상이 기대가 되고 지금도 오늘도 예순네 개의 공을 던지면서 이 본인이 지금 보시면 만족하는 모습이에요.
아, 그러네요.
예, 그만큼 이 하이프를 하면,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들어오는 모습인데 이 투수들은 본인이 밸런스가 좋은지 안 좋은지 본인이 제일 잘 압니다. 그러면서 오늘 저렇게 던지고 내려가는 모습, 자기가 흡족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올 시즌의 한화 또 기대가 됩니다.
음. 아, 부상만 없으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.
그렇죠. 지난 시즌 옆구리 부상으로 인해 한 달 이상 좀 빠졌었는데 올 시즌 부상만 없다면 이 선수
네. 몇 승이요 또? <laughs> 예상해 보실까요?
지난 시즌 십 승 팔 패였잖아요.
네.
올 시즌 십삼 승 칠 패 예상합니다.
어.